네, 반갑습니다. 공법 배문환입니다. 자, 우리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을 지금 심화이론을 공부하고 있는데, 자, 우리 본 수업에서 심화이론 내용도 다루지만 또 별도로 심화이론 내용들을 몇 가지를 빼서 추가적으로 좀 설명할 게 있어서 이 강의를 좀 제작을 했습니다. 이 부분도 우리가 시험 관련된 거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신경을 써서 좀 짤막하게 강의를 좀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목은 정비계획의 입안 대상 지역입니다. 자, 앞에 우리 본 수업할 때, 자, 일단 정비계획을 입안해서 정비구역을 지정한다고 했는데, 이 정비계획을 어디다가 입안할 거냐, 입안 대상 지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입안 대상 지역을 가지고 시험 문제에서 이십팔 회 때 나왔기 때문에 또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은 개정된 사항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구일 개정된 사항을 반영을 해서 관련 내용들을 수정을 해가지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보시면 주거환경 개선 사업은 정비계획을 어디다가 입안하냐 이렇게 물어보면, 이게 대통령령 칠 조 일 항의 별표를 보면 이 별표에 일 번부터 십일 번까지가 있는데 이 오 번까지만 한번 눈으로 한번 쓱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재개발 사업의 정비계획 입안 대상 지역도 이렇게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렇게 돼 있고, 시험 문제에서 이런 것들이 나왔고요. 그다음에 재건축 사업도 정비계획의 입안 대상 지역이 있습니다. 이렇게 별표를 통해서. 자, 시험 내시는 분들이 별표까지 문제를 내면 우리 수험생 입장에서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국토계획법의 본 법령 조항도 많은데 그 법령에 딸린 별표까지 공부하려면 너무 힘드니까 공부할 수가 없는데, 이런 걸 시험 문제를 낸다는 거는, 자, 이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운이 좋아서 맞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렇지 않은 분들은 틀리는데, 자, 어쨌든 우리가 시험에 나왔던 별표는, 시험에 나왔던 심화 문제는 공부를 좀 해놓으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시험이라는 게 약간 운도 좀 작용이 합니다. 자, 일단 보시면요. 주거환경 개선 사업의 정비계획은 다음 어느 하나의 지역에서 입안을 한다. 자, 보시면 일 번 같은 거는 참고로 보시고요. 자, 이 번, 사 번, 오 번 정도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개발제한구역. 자, 우리가 이제 개발제한구역이 우리 이제 용도구역 중에 그린벨트죠. 자, 개발제한구역의 지정 이전부터 건축된 노후불량 건물수가 정비구역 건축물 전체 건물의 이게 오십 퍼센트 이상, 그래서 개발제한구역이고 그 안에 노후불량한 건물수가 전체 정비구역 안에 건물 전체 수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면 주거환경 개선 정비계획을 입안할 수 있는 대상지역이 됩니다. 자, 사 번으로 넘어가서 사 번도 이게 시험 문제였었습니다. 자, 철거민이 오십 세대 이상 규모로 정착한 지역, 이렇게. 자, 철거민이 오십 세대 이상으로 정착한 지역이 이게 시험 문제에서 이십팔 회 때 정답이었었는데 이거를 재건축 사업의 정비계획의 입안 대상 지역이다 이렇게 바꿨습니다. 자, 이거 주거환경 개선 사업의 이전 대상 지역이니까, 그래서 개발제한구역에서 노후불량 건물수가 오십 퍼센트 이상인 지역들, 철거민이 오십 세대 이상으로 정착한 지역들, 그 다음에 정비기반설이 현저히 부족하고, 자, 부족하여 재해 발생 시 자, 구조활동이 곤란 지역 같은 경우도 주거환경 개선 사업을 위한 자, 정비계획의 입안 대상 지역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정비계획을 입안해서 정비구역을 지정을 해야지만 재건축 재개발 사업을 할 수 있죠.
근데 이 정비계획을 아무데나 막 만드는 게 아니라 이렇게 법에 주거환경개선 사업은 이렇게 일 번부터 오 번, 또 육 번부터 십일 번이 있는데 이건 생략을 하고요. 너무 많아서. 자, 이렇게 이 번, 사 번, 오 번 같은 경우에 대표적으로 주거환경 개선 사업을 위한 정비계획을 입안할 수 있는 지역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재개발 사업으로 가보면 재개발 사업도 정비계획 입안 대상 지역이 있는데, 자, 여기는 개정된 게 뭐냐면 여기 이제 삼월 십구일 날, 이십사 년 삼월 십구일 날 육십 퍼센트로 바뀌었는데 이 기존에는 이게 삼분의 이였습니다. 요거하고 요거가 삼분의 이로 바뀌어가지고 예전에 이십팔 회 때 원래 문제를 보면 이게 삼분의 이로 돼 있습니다. 요거 육십 퍼센트 이상으로 바뀌었습니다. 삼분의 이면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육십육 점 칠 퍼센트가 되는데 육십 퍼센트로 약간 이제 완화를 했습니다. 자, 일단 보시면, 자, 이 부분은 뭐냐면 개정된 거 먼저 체크를 좀 해주시고 육십 퍼센트로 바뀌었다는 거, 삼분의 이가 둘 다. 자, 여기는 뭐 하는 데입니까? 재개발 사업을 하기 위해서 자, 정비계획을 입안할 수 있는 대상 지역이다. 자, 그러면 재개발 사업을 위한 정비계획은 자, 노후불량한 건물수가 전체 건물수의 육십 퍼센트 이상인 지역으로, 여기 뭐 재정비 촉진지구는 오십 퍼센트 이상 이런 거 보지 마시고 참고로 보시고, 자, 일단 재개발 사업을 하기 위해서 정비계획을 입안한 지역은 자, 노후불량한 건물수가 전체 건물수의 육십 퍼센트 이상인 지역으로서 다음 어느 하나의 지역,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같은 거에 맞아야 됩니다. 자, 파란색 체크한 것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재개발 정비계획은 현재 그 안에 노후불량 건물수가 전체 건물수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고, 그 다음에 첫 번째 그러면서 동시에 일 번 조건도 같이 맞아야 되죠. 자, 정비기반설의 정비에 따라서, 자, 정비기반설을 정비함에 따라서 대지로 효용을 다할 수 없는 경우, 이렇게 노후불량한 건물수가 육십 퍼센트 이상이고 정비기반설을 정비하면서 이 대지로서 효용을 다할 수 없는 경우, 이렇게 되면 자, 재건, 재개발 정비계획을 입안할 수 있는 지역이 될 수 있고, 두 번째가 또 시험 문제 나왔던 거죠. 이거. 이거 맞는 질문 나왔고 이것도 맞는 질문 나왔습니다. 자, 노후불량한 건물의 연면적의 합계가 전체 건물 연면적이 육십 퍼센트 이상인 지역들. 자, 이거 보니까 자, 건물수, 자, 건물수가 육십 퍼센트이고 그 다음에 노후불량한 건물의 연면적을 가지고도 전체 건물 연면적하고 비교했을 때 육십 퍼센트 이상이면 이것도 재개발 사업을 위한 정비계획 입안 대상구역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 번 같은 거 좀 잘 보셔야 되겠네요. 자, 그래서 그런 거 좀 보시고, 근데 마지막으로 노후불량한 건물 수가 전체 건물 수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면서 일 번에 맞든 이 번에 맞든 아니면 사 번, 사 번도 있네요. 자, 최저 고도지구의 토지가, 토지 면적이 전체 면적의 오십 퍼센트를 초과하고 어떤 특정 지역이 절반 이상 오십 퍼센트 넘게 최저고도지구 묶여 있고, 그 최저고도지구에 미달하는 건물이 전체 건물 바닥 면적 합계 삼분의 이 이상 지역, 그러니까 최저고도지구에 미달하는 건물이 이 건물의 바닥 면적으로 계산해서 삼분의 이 이상이면 여기도 재개발 사업을 위한 이 정비계획 같은 걸 위반할 수 있는 지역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조금 어렵죠? 자, 다시 한번 결론을 내보겠습니다. 자, 재개발 사업을 위한 정비계획은 자, 일단 노후불량한 건물수가 전체 건물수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되면서 요 일 번에 맞든 이 번에 맞든 아니면 삼 번, 사 번 같은 것 중에 하나가 맞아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요 다음 어느 하나의 지역이니까 자, 노후불량한 건물수가 전체 건물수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고 자, 삼분의 이가 아닙니다. 개정됐습니다. 그러면서 정비기반설 정비에 따라서 대지로서 효용을 다할 수 없게 되는 그런, 네, 그런 지역들, 그 다음에 노후불량한 건물수가 전체 건물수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면서 동시에 노후, 건, 노후불량한 건축물의 연면적을 계산해가지고 전체 건물 연면적의 육십 퍼센트 이상인 지역도 자, 여기도 해당이 되는 것이죠. 자, 마지막으로 사 번 하나만 더 보시면 자, 노후불량한 건물수가 육십 퍼센트 이상이면서 해당 지역의 최저 고도지구가 전체 면적의 오십 퍼센트를 넘게 지정이 되어 있고 그 최저 고도지구에 미달되는 건축물이 이제 바닥면적 합계로 계산했을 때 전체 건물 바닥면적 합계 삼분의 이 이상인 지역들, 이런 식으로 계산해서 이런 경우도 이 재개발 사업을 위한 정비계획 입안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재건축 사업을 위한 정비계획 입안 대상 지역들. 자, 우리 재건축 사업을 위한 정비계획 입안 대상 지역을 보시면 여기도 보시면 거기 다음 어느 하나 해당하는 지역인데 안전사고 우려가 있을 때, 그 다음에 재해가 발생하는 경우 위해 우려가 있어서 신속한 정비가 필요할 때, 그래서 건물이 일부 멸실되어서 붕괴되어서 안전사고 우려, 신속한 정비사업이 필요한 경우, 그 다음에 노후불량한 건물수가 기존 세대수의 이백 세대 이상이면서 그 부지 면적이 뭐 만 제곱미터 이상인 지역. 자, 요게 또 시험 문제 나왔던 거죠. 이십팔 회 때. 자, 셋 이상의 아파트나 연립이 있고 재건축 진단 실시 결과 삼분의 이 이상이 재건축이 필요하다고 판정을 받은 지역도 그 재건축 사업을 위한 정비계획 입안 대상 지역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관련 기출문제 이십팔 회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비사업과 정비계획의 입안 대상 지역의 연결로 틀린 것은 우리 금방 보신 것들. 자, 지금 정비기반시설이 현저히 부족하여 재해 발생 시, 자, 이렇게 구조활동이 곤란한 지역은 이 주거환경 개선 사업 했을 때 해당되는 그런 장소로 볼 수가 있습니다. 주거환경 사업의 정비계획의 입안 대상 지역, 우리 앞에서 보신 거 기억나시죠? 그 다음에 이 번 질문을 보시면 철거민이 오십 세대 이상 규모로 정착한 지역, 철거민들이 사는 지역들은 저소득층들로 봐야 되기 때문에 이건 주거환경 개선 사업의 정비계획 입안 대상 지역이니까 요 이 번이 틀렸습니다. 자, 노후불량한 건축물이 기존 세대수의 이백 세대 이상이면 이거 재건축 사업의 정비계획 입안 대상 지역이 맞죠. 그 다음에 우리 재개발 사업 같은 거 할 때는 노후불량한 건물수가 전체 건물수의 삼, 예, 삼분의 이가 아니라 육십 퍼센트 이상으로 개정된 거 반영을 해서 육십 퍼센트 이상으로서 노후불량한 건축물의 연면적도 전체 건물 연면적의 육십 퍼센트 이상인 지역들, 이것도 맞죠. 자, 마지막으로 오 번의 재개발 사업의 정비계획 입안 대상 지역으로서 자, 노후불량한 건물수가 전체 건물수의 육십 퍼센트 이상인 지역으로서 기반설의 정비에 따라서 이 대지가 효용을 다할 수 없게 되는 그런 경우에도 이 재개발 사업의 정비계획 위반 대상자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재개발 사업도 내고 그 다음에 여기 재건축 사업도 냈는데 이 재건축 사업 요 이 번이고 주거환경 개선 사업에 관한 내용이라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정답 일단 이 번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까지 간단하게 이렇게 정리했으니까 이런 어려운 것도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